하, 내일이 생일인데 하, 빨래나 개고 있는 나라니. 아유, 시국만 아니었어도 미녀들과 파티를 즐기고 있었을 텐데. 빠게. 아, 진짜 이거 개같네 이거. 아, 이거 전등이래가지고 가려고 사다리 찾다가 사다리가 예뻐서 사다리 사고, 전등 살려고 전등은 예쁜 것도 사놨는데 딱 달지를 못하고 있어요. 너무 귀찮아. 빡. 아, 이놈의 잘 가라.
써봤을 때 그 쾌감이 있죠. 그래서 나도 그걸 체험하기 위해서 질른 거였거든요.
음, 그렇지.
뭔가 있어.
음, 음.
아, 느끼, 느끼셨구나.
어, 그,
어, 배적감.
잘 배웠네.
어, 뭐 그런 것도 있고.
<laughs>
근데 난 그렇게 알고, 어, 오케이. 형이 말했던 그 flex구나 했는데, 그 새끼는 환불했대.
그렇지. <laughs>
얼마 전에 전화했는데, 아무래도, 돈 좀 전화.
나는 구찌 선물 받아.